LA 국제공항과 직접 연결되는 새로운 교통 허브가 드디어 문을 열었습니다. 십 년간의 계획과 사 년간의 공사 끝에 LAX 메트로 환승센터가 LA 웨스트체스터 지역에 공식 개통됐습니다. 이 환승센터는 메트로 C라인과 K라인을 연결하며 레돈도비치와 노워크 등지에서 오는 승객들이 공항까지 한 번에 이동할 수 있게 됐습니다. 또한 승객 안내 센터와 함께 십 분 간격으로 운행되는 라바 셔틀을 통해 공항 터미널로도 손쉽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센터에는 여섯 개의 메트로버스 노선과 여덟 개의 시내버스 노선이 연결돼 있어 대중교통 접근성에도 크게 향상됐습니다. 이번 개통은 엘에이의 교통체계 개선 노력의 일환으로 도시 교통혼잡 해소와 공항 접근성 향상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개통은 유월 육일 오후 다섯 시에 시작돼 주말 동안 무료 시승이 제공됩니다.